샬롬. 오늘은 1월 2일 2021년의 둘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평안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오늘부터는 역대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시작으로 1장 11절과 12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소원이 그것이구나. 부와 재물과 영화를 달라 하지 않고 너를 미워하는 자들의 목숨을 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래 살도록 해달라고 하지도 않고 오직 내가 너를 왕으로 삼아 맡긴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하니 내가 지혜와 지식을 너에게 줄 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화도 주겠다. 이런 왕은 내 앞에도 없었고 내 뒤에도 다시 없을 것이다. 아멘. 다윗의 뒤를 이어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왕권을 튼튼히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크게 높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이제 천부장과 백부장, 재판관들, 그리고 지도자들과 각 가문의 족장들을 데리고 기브온에 있는 가장 큰 산당으로 갑니다. 그곳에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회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물 1000마리를 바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일천번제죠. 번제물 1000마리를 바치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이고 그만큼의 인내와 헌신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고 일천번제를 다 드리고 난 그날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나에게 구하여라. 그때 솔로몬은 땅의 티끌과 같이 많은 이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으니 이제 지혜와 지식을 나에게 주셔서 이 백성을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역부족이라 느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지혜를 달라는 솔로몬의 모습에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그에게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화까지 모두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솔로몬은 군대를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무역을 주관했고 솔로몬으로 인해 예루살렘에는 은과 금이 돌처럼 흔하였고 백향목은 비싼 나무죠. 세펠라 평원지대의 뽕나무만큼 많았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1년의 두 번째 날 저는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소원을 물어보셨을 때 지체 없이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다 생각했던 것을 구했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절실했던 것입니다. 바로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잘 돌볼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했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다윗 왕이니 그 명성에 걸맞는 후대의 왕이 되고자 했다면 부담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었을 겁니다. 마치 출애굽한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야 했던 여호수아가 품었던 부담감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렇게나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이겠지요. 솔로몬은 그렇게 하나님과 백성들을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소원을 물어보셨을 때 지체 없이 대답했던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 저는 2021년을 시작하며 내 안에 어떤 소망을 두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나는 어떤 소망을 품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나의 소원은 무엇인가? 돌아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채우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김종희 목사였습니다. 샬롬.